화이팅! 할렐루야! 한국 원목교회 화이팅! 화이팅!
네, 이 시간에는 어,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이 절 교예본 사목장 김진 목사님 성경 봉독 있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교예부 총재이신 한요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이왕 박수 치려면 제대로 한번 쳐보죠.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복 있는 분입니다. 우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우리 참 귀한 목사님들 이렇게 초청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이 예배를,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춘환 학장님 이쪽으로 앞으로 오십시오. 네, 앞으로 오십시오. 네. 우리는 어, 목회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우리는 목회자입니다. 평신도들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께 인정하셔요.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뛰어나서도 아니고 뭔가 능력이 더해서도 아니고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서 귀한 종들로 세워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왜 세워주셨느냐? 바로 교회를 치리하라. 양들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여지껏 대한민국을 살려주셨고 역사에 있을 수 없는 그런 가장 커다란 부흥의 역사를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십자가는 많은데 사실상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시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 저는 삼십 년 전부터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를 시키셨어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만 놓고 기도를 했어요. 교회들을 어떻게든지 살리고자 하는 그런 기도를 시키셨어요. 근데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새벽 세 시면은 저를 여김없이 깨우셨어요. 흔들어 깨워서, 요한아, 제 이름이 앞으로도 한요한, 뒤로도 한요한입니다. 앞으로도 한요한, 뒤로도. 그 시작도 한요한, 끝도 한요한. 한요한으로 겉도 한요한, 속도 한요한. 변함이 없는 한요한. 네, 새벽에 세 시면은 꼭 깨워가지고, 요한아, 넌 뭐 하고 있냐? 저 목회하고 있잖아요. 그게 목회냐? 장난이지. 주님이 말씀하셔요. 교회 본질 예배 회복 운동을 하라. 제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시킬 만한 사람을 시키십시오. 열심히 돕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본질 예배 회복 운동을 누가 하고자 하면은 저는 돕는 자로서 열심히 뛰어다니려고 했어요. 그 다음 날도 또 새벽에 세 시에 저를 깨우시는 거예요. 늦게 잤는데 두 시에 잤는데 세 시에 깨우시고, 한 시에 자도 세 시에 깨우시고, 그렇게 매일 새벽마다 깨워서 너 뭐 하고 있냐? 교회를 봐라. 병들지 않았느냐? 예배를 봐라. 내가 받을 만한 예배자가 어디가 있느냐? 이 저 자신을 되돌아보니 부끄러운 뿐이에요. 저는 그래서 또 하나님 시킬 만한 사람을 시키세요. 그러면 제가 가서 돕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돕겠습니다. 주님이 끝에 가서 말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가 해라.
너 보고 하라고 주님은 저를 채찍질하고 계세요. 계속해서 매일같이 열흘 동안을 교회본질 예배 회복 운동하는, 너 삼십 년 동안을 너 기도하지 않았느냐? 네가 기도한 거냐? 내가 기도를 시키셨다는 거야. 입만 열면은 교회 본질 예배, 한국교회를 위해서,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위해서 오직 그것만 시키시는 거야. 그 삼십 년 동안 뭐 했냐? 기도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뤄야 된다. 주님이 나를 들어 쓰시겠다는 거야. 너 보고 하라는 거야. 그때 제가 시킬 만한 사람을 시키세요 했다가는 하나님 그 자리에서 저를 그냥 아주 완전히 짓눌러서 죽여버릴 것 같아요. 그 목숨이 이 사라질 것 같아요. 그런 압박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개미 소리가 많은 걸로 대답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전혀 모르는 상태였어요. 지금 이 시대에 교회가 교회 돼야 되고 예배가 예배 돼야 되고 주일이 주일 돼야 되고 성도가 성도 돼야 되고 목사가 목사 돼야 된다. 이것을 저에게 주셨을 때 그래도 여기저기 다녀봤어요. 교회본질 예배 회복 운동 하는 데가 어디 있냐. 아무리 목사 한다고 해서 가보면은 교회본질 예배 회복이 뭔지도 모르고 외쳐대고 있어요. 현실을 저에게 보여주시고 그래서 원주에서 외치어대기 시작을 했는데 노요한 목사님이라는 분이, 저도 요한인데 요한이 아니었으면 제가 듣질 않았을 거예요. 목사님, 서울에서 이 세미나를 하시면 어때요? 목사님만 오면 되잖아요. 우리가 모여서 함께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든지 부르면 가야죠. 그래서 서울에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원주에서 하다가 일로 옮긴 거예요. 이 새방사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여의도에서 또한 뭐 여기저기서 하다가 오늘 이렇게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소가 좁다 보니까 어, 올만한 분들만, 와야 될 분들만 오라고 이제 기도했어요.
근데 정말 오셔야 될 분들만 다 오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에 권능 있는 자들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돌리고 돌릴지어다. 그리고 이 예배, 너희들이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예배자가 되라는 거예요. 바로 예배를 가인보다도 못한 예배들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배 참석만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다. 주님이 저에게 깊이 심장에 꽂히도록 주신 예배 가지고 너희들 장난치고 있지 않느냐. 말라기서 일 장 육 절에 주신 말씀이에요. 응? 내가 너희의 아비일진데 공경함도 없고, 내가 너희의 주인일진데 두려워함도 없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이었어. 오늘도 권능 있는 자들이라면 영적인 우리 목사님들을 말씀하고 있고, 또한 우리 믿는 성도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예배를 인도하는 우리 주의종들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있다는 걸 예배 드리는 것이 그냥 참석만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고 구경꾼이 예배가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야지 예배다. 할렐루야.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만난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받으셔야 되고 하나님 영광을 받으셔야지, 영광을 돌려야지, 영광이 나타나야지 바로 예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의 예배보다도 못 드리고 있지 않느냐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가인은 예배 실패한 거에 대한 분노라도 터졌나요? 예배를 실패했는지 성공했는지 하나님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 하나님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관심도 없이 그냥 예배 참석한 것으로 만족을 해요. 예배를 구경꾼인지 참관인인지 이런 현실을 보라는 거예요. 현실을. 그래서 저희 성도들을 보니까 다 구경꾼이야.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렸느냐? 예배에 구경했느냐? 물어본다면 과연 하나님 받으셨다면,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인생은 예배 드리기 전과 예배 드리고 나서가 확실히 달라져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인간 스스로가 바뀔 수 없고 변화될 수 없어요. 세살적 버릇을 요즘까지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노력을 한다고 바뀌겠습니까? 노력해서 다 바꿀 것 같으면 하나님 필요 없는 것이죠. 근데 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백팔십 도로 바뀌어졌습니다. 아멘. 사울이 그렇고요. 열두의 혈루증 여인 삼십팔 년 된 중풍병 소경이 그랬고요. 이 문둥병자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 만나서 다 바뀌었어요. 다 누구나가 하나님 만나면 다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 예배 하나님 만나야 예배인데, 만났다면 내 인생이 달라져야 되고, 내 목적이 달라져야 되고, 내 가정이 달라져야 되고, 이 나라가 바뀌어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배 드리기 전이나 예배 드리고 나서가 전혀 달라진 것이 없다. 가인은 하나님 안 받으신 그 예배 때문에 그는 동생까지 죽였어요. 동생까지 죽인 것이 잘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예배를 성공하려고 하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지를 자기 나름대로 드렸지, 자기 생각대로 드렸지, 자기 정성을 드렸지, 자기 방법을 가지고 드렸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예배를 안 드렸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예배를 여지껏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렸고 나는 예배를 알고 드린다. 할렐루야. 모르고 드렸단 말이 모르고. 하나님 상관이 없어요. 자기 만족이에요. 예배 안 드리면은 죄 짓는 것 같고, 예배 드려야지 뭘 복 받을 것 같으니까 전부 다가 자기 중심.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돌리고 돌릴지어다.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 영광을 어떻게 돌리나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이렇게 기도한다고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예배만 드렸지 예배자로서의 삶이 없단 말이에요. 그 오늘 본문에 너희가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 옷이 문제라. 옷이 거룩한 행실이란 말이에요. 저 무화과나무 같은 인본주의 그런 옷, 인본주의의 그런 신앙생활 가지고는 오히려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한다. 너희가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니 너희가 헛되이 경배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하면 하나님 복 주시겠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뭘 해주시겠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겠지. 그것은 네 생각이다. 착각이다. 이것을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하셔서 가장 부족한 강원도 산골짜기 치악산 밑에 있는 한요한이라는 머슴을 불러다가 외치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목사님들은 전부 다 저의 스승이 되시고 저의 선배가 되시고 저를 이끌어 주실 지도자들이 되십니다. 가르쳐 주시고 또한 붙들어 주시고 또한 함께 해주셔서 격려해 주시고 또한 박수를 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일은 어느 누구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예배 때문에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예배를 놓쳤기 때문에 예배가 예배되지 못하고 아무리 큰 것을 할지라도 주여 주여 할지라도 난 널 모른다. 이 불법이 불법. 불법을 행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든지 주의 이름으로 선교사 노릇을 하든지 주의 이름으로 어떤 구제 봉사라든지 주의 능력을 행하든지 귀신을 쫓아내든지 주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더라도 난 널 모른다. 이 불법을 행한 자.
우리는 목회자 이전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것보다도, 어떤 사역보다도, 어떤 내 목숨을 내어줄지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자, 영광을 돌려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신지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가 돼야 되는데, 영광은 액세서리, 영광은 그냥 구색 맞추기. 우리 이 시대에 주님이 오실 이때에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시대 시대마다 사명을 주신 하나님, 우리 함께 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예배자, 예배자를 찾으신다, 예배자를 찾으신단 말이에요.
아멘.
능력자를 찾으시는 게 아니라 어떤 유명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
아멘.
내가 찾으시는 예배자, 처음부터 하나님은 이 예배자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형상의 모양대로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라, 나타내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에덴 동산은 바로 예배 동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뵙고 대화하는, 그냥 나 혼자서 예배, 하나님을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 의식할 필요도 없고, 이것이 한국교회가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회복되면 성도들도 회복되고 나라도 회복되고 가정도 회복되고 우리의 목회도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예배자로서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목회가 되게 해주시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를 사랑하셔서 이 기회를 주셨사오니 주님 오실 때가 점점 가까운 이때에 우리가 다른 데에 눈 돌리지 않게 하시고 세월을 아껴 주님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위해서 힘차게 함께 달려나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하나, 둘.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네. 어머니의 기도는 자녀를 살게 하네. 어머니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으리. 어머니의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네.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 기쁨의 열매로 거두리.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하나님 기억하시리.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저에게는 부모님이 세 분이 계십니다. 저의 암병을 고쳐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저 육신을 태어나게 해주신 우리 부모님, 또한 믿음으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또한 믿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를 이곳까지 지금까지 함께하신 우리 목사님, 세 분의 부모님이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 기쁨의 열매로 거두리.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하나님 기억하시리. 자녀의 삶에 열매 맺으리. 시들지 않는 꽃 피우리. 환경을 넘어 역사하리.
하나님 열매 주시리. 목사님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네. 목사님의 기도는 자녀를 살게 하네. 자녀를 살게 하네. 기적을 일으키네. 아멘.
지금은 우리 억만 가지 죄악을 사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영원히 살 처소를 만드시기 위해서 승천하셨다가 이제 우리를 데리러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그 독생자 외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무한대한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교회 본질 예배회복운동본부 이전 감사 예배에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종들 섬기는 교회와 저희들의 모든 사역과 가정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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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주여.
아멘.